변방목사의 아침 묵상 이천이십사 년 일월 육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십 장 팔 절로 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배에서 쓴 말씀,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이제 새해를 시작한 한 주를 마치고 주일을 준비하는 새해 첫 주간이죠. 첫 주일이죠. 첫 주일을 준비하는 날입니다. 주일 예배를 드리고 나면 서원으로 시작되었던 금식을 이제 하게 됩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금식을 기다리는 시간이 두려움이었던 시간이었지만 지금은 두려움이 아니라 정말 소망이 되고 기다려지는 그 주님과의 그 깊은 교제의 시간들이 기다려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정말 감사하고 어, 행복한 거라 생각이 됩니다. 어제 저녁 기도회를 마치고 바로 잠을 청하고 오늘 아침 오랜만에 늦게 일어났습니다. 나에겐 금식이 끝나야 새해이기에 지난 사역을 다 마무리하고 푹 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슬픔을 만나신 한 분을 향한 마음이 무겁지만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주님을 믿기에 그것조차 다 주님께 맡겨드리고 나는 주님과의 깊은 교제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어, 매년 이렇게 남들보다 늦게 출발하는 라마나욧 선교회입니다. 게으른 선교회지요. 보호시까지 마치고 나면 우리는 일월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어, 보내고 되, 보내게 됩니다. 겨우 목회사관학교 학생 모집을 하는 것이 전부인 거죠. 그러나 지난 십삼 년 우리로 늙지 않게 하신 크신 하나님의 인도하시는, 어, 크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아, 그 우리를 이끄시는 분이 우리의 대표이시기에 우리는 감히 남들보다 대놓고 늦게 출발하는 기적을 이루고 있습니다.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일을 준비하는 날 주님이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맹세하는 힘있는 천사의 소리 이후에 이번에는 요한에게 하늘로부터 음성이 들려집니다. 팔 절 하늘에서 나서 내게 들리던 음성이 또 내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가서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천사의 손에 펴놓인 두루마리를 가지라 하기로. 사도 요한으로 하여금 바다와 땅을 밟고 서 있는 그 힘있는 천사의 손에 들려진 그 펼쳐진 두루마리를 받으라는 거지요. 그래서 요한은 순종해서 그 천사에게 가서 이제 그 두루마리를 받습니다. 구 절 내가 천사에게 나아가 작은 두루마리를 달라 한즉 천사가 이르되 갖다 먹어버리라. 네 배에는 쓰나 네 입에는 꿀같이 달리라 하거늘. 요한은 하늘의 음성대로 힘있는 천사에게 나아가 이제 그 두루마리를 달라고 내미니 그가 아, 그것을 갖다 먹으라고 하면서 네 배에는 쓰지만 입에는 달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이것은 사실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셨던 말씀이기도 합니다. 에스겔서 삼, 삼 장 삼 절에 보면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여기 에스겔 선지자에게 먹으라 했던 두루마리, 마리도 이 펴진 두루마리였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된 책이라 이렇게 에스겔서에는 나오지요. 너무도 힘겨운 내용인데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것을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 요한에게도 아마 이런 의도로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에스겔 선지자에게 주셨던 그 말씀이 기억나지 않았을까요? 요한은 순종해서 이 두루마리를 먹습니다. 십 절 내가 천사의 손에서 작은 두루마리를 갖다 먹어버리니 내 입에는 꿀같이 다나 먹은 후에 내 배에서는 쓰게 되더라. 갖다 먹어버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그것을 전하는 일은 그 말씀이 내 창자에 채워지며 그 쓴맛을 느끼고야 다시 전해질 수 있는 것임을 생각하게 됩니다. 말씀의 종으로 살아가는 것은 말씀을 먹고 소화시키는 과정에 무수한 쓴맛을 경험하여 그것이 진정한 자기의 것으로 된 후에 전해지는 것이란 말이죠. 아멘입니다. 십일 절 그가 내게 말하기를 내가 많은 백성과 나라와 방언과 임금에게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하더라. 그렇습니다. 이 말씀을 다시 예언해야 하는 것이기에 그 쓴맛을, 이 말씀을 지키려고 하는 그 쓴맛을 느껴야 하는 거지요. 사도 요한이 이 쓴맛을 느낄 때 음성이 들립니다. 너는 가서. 이게 참 어, 놀랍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려질 때 그것은 참으로 달콤하지요. 그런데 그 달콤한 말씀이 우리 삶에서 소화되는 과정에서는 나를 부인해야 하는 참으로 쉽지 않은 과정을 거칩니다. 그런데 바로 이렇게 소화되었을 때 하나님은 다시 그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그를 파송하셔서 이 예언을 하게 하신다. 이 말씀을 오늘 어, 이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듣게 됩니다. 이 말씀이 오늘 큰 울림을 주는데요. 다시 예언하여야 하리라. 요한이 이 음성을 들었을 때 얼마나 힘이 솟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한 해의 사역을 정말 외줄 타는 곡예사처럼 살아왔습니다. 달콤한 말씀을 먹고 그것을 순종해서 행하는 과정에 엄청난 쓴맛을 봅니다. 그 과정에 나를 부인해야 하는, 왜 나는 이렇게까지 해야 하는지 모르는 울컥하는 마음이 들 때가 많지요. 정말 씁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야 내가 사라지고 주님이 보입니다. 내가 대표가 아니라 청지기일 뿐이고 오직 주님이 대표이심을 보게 됩니다.
사도 요한도 이 순간 자신이 청지기일 뿐이란 사실과 주님이 온 세상의 대표이심을 다시금 확인하며 얼마나 힘을 얻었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일곱 번째 나팔을 불기 전 하나님은 타임아웃을 선언하시고 이렇게 요한을 새롭게 만지고 계심이 마치 나를 만지시는 하나님의 손길처럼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주님 감사드립니다. 금식의 시간 정말 주님의 말씀을 먹겠습니다. 펴진 두루마리를 먹겠습니다. 내 배에서 쓴 그 맛을 온전히 받아 먹겠습니다. 이 종으로 다시 예언하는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니, 그 말씀의 진짜를 전할 수 있는 종으로 이 종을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종은 정말 무지한 종입니다. 고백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그 쓴맛을 경험하고 있나요? 입에는 다나 먹을 때는 정말 달게 먹었는데 그것이 내 삶에서 체화되는 과정에, 체득되는 과정에 그 쓴맛을 경험해 보셨나요? 그게 너무 써서 막 토하여 버리고 아 다시는 안 먹겠다고 그렇게 돌아선 그런 순간도 나올 때 있지요. 이천이십사 년 한 해 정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몸에서 체화되어 쓴맛을 느끼고야 다시 예언하게 되리라 하셨던 이 말씀을 깊이 묵상하며 이 한 해 하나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먹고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체화되어서 다시 예언하게 되는, 다시 파송을 받고 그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세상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펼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거룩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